안녕하십니까, 이남우입니다. 오늘은 최근 일부 언론에서 이제 보도가 좀 많이 되는 우리 대한민국의 구월 위기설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몇 번 방송에선 봤는데, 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데 일부 언론에서 계속 집중적으로 보도를 하고 아마 이제 그런 결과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아, 시장에서도 좀 걱정하는 그런 그 목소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아, 외국의 국제 신용평가사들이 실제 이런 크레딧, 부동산, 은행 업종을 제일 잘 봅니다. 그래서 거기 분석과 그다음에 제가 이제 해외에 있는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결국 국제금융 관점에서 한국이 얼만큼 리스크가 있다고 보는지 이제 그런 문제인데, 결론은 그럴 가능성은 제로다. 전혀 없는데, 이 점을 저희, 아, 우리 국내 투자가분들이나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이 알고, 아, 이해를 하고 이제 대응을 하시면 좋겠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최근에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구월 위기설을 한번 쳐봤어요. 그래서 이제 일부 방송사에서 조금 집중 보도하는 것 같고, 특히, 아, 그 케이비에스, <laughs> 와이티엔, 그 다음에 며칠 사이에는 보니까 엠비씨가 많이 하는데, 아, 제가 이제 어제 주요 언론사 데스크 기자분들하고 만났는데 이 얘기를 물어보니까 그분들은 전혀 자기네들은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언론에는 많이 보도가 안 되는데, 아, 과연 그러면 이것의 그 도화선이, 아, 무엇이었냐. 그래서 이제 국내에 조금 알려진 것처럼 그 계기가 됐던 것은 이제 블룸버그 인텔리전스라는 이제 홍콩에 있는 그 일부 업종 담당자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 한 명이 프란시스 챈. 저도 이제 홍콩 살 때 한두 번 겹쳤던 것 같아요, 이분하고. 근데 이분이 아, 글을 썼는데 이제 이런 거였어요. 구월에 코로나 때 그 자영업자, 그 다음에 이제 중소기업들, 아, 그 대출을 만기를 연장해주고 이자를 유예해준 것들이 아, 한꺼번에 몰리면서 정부가 이것을, 아, 유예를 해주지 않으면 큰 위기에 봉착을 한다. 개인 파산도 일어나고 금융권이 이제 연체가 증가를 한다. 그리고 이제 그 피에프 관련된 그런 좀 대출도 과다해서 그것들이 집중적으로 만기가 되기 때문에 금융권이 아, 그 연체 문체에 봉착을 할 수 있다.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얘기인데, 이제 우리가 이제 그 과연 그러면 <laughs> 프란시스 찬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그 진짜 그 정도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한국을 얘기할 수 있는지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링크드인 같은 데 가면 우리 전문가들은 자기 그 경력 같은 걸 올려요. 그래서 여기 사진 보시다시피 뭐 한 이십 년 넘게 경험이 있는, 꽤 경험이 많은 분이에요. 홍콩 분이고 홍콩에 살고 아시아에서 뱅킹만 주로 금융만 많이 했어요. 그래서 Senior Asia Financial Analyst란 타이틀을 갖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금융에 대한 노하우는 있고 또 한동안은 미래에셋에서 근무를 했어요. 근데 이제 직장의 마지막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퀄리티가 떨어지는 금융기관에서 아, 근무를 했고, 근데 이제 한국에 대한 지식이 당연히 깊을 수가 없죠. 근데 이제 블룸버그 인텔리전스라는 것은 뭐 대단한 연구소가 아니고 보통 증권사에서 애널리스트를 하다가 좀 번아웃, 지치거나 경쟁력이 떨어지면 조금 좀 편하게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을 모아서 업종의 전문가라고 그래서 이제 하는데, 여기는 데이터가 많습니다. 그래서 데이터의 장점은 있지만 이분들이 실제 인사이트가 있는 사람들이 아니어서 월가나 우리 외국 시장에서는 투자가들은 거의 관심을 두지 않는, 그러니까 데이터를 참조하는 그런 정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국내 <laughs> 그 방송사에서 별것도 아닌 걸 갖고 침소봉대해서 좀 과장 보도하는 게 아닌가. 우리가 여기에 너무 휘둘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진짜 우리 전문가들의 의견은 어떤지. 그래서 이제 제가 아는 지인들, 아시아 이코노미스트 어지 뭐 되게 유명한 분을 제가 만났는데, 그분도 한국 정부가 상당히 잘한다. 매크로 상황이 좋지 않은 건 사실이지만 내년에 가령 재정 그 지출도 어 아주 긴축적으로 삼 퍼센트 이내에 지출을 하는 것 같은 건 되게 잘하는 것이고, 환율 시장도 과다하게 개입을 안 하고 되게 잘하고 있다. 그러면 이제 이런 걸 제일 잘하는 데들이 신용평가사들이에요. 거기는 이제 돈 뛸 가능성, 원금 상환 가능성, 부도 가능성을 보는 데 아니에요. 그 중에서 이제 에스앤피, 세계 양대 신용평가사 중에 하나인 에스앤피가 최근에 이런 분석을 냈어요. 그래서 부동산 시장이 특히 중국 때문에 경착륙 리스크 걱정을 많이 하는데, 그 경우에 아시아 금융업종들이 어느 나라가 타격을 입을까 이런 survey를 했는데, 한국은 실제 관심권 밖이에요. 그만큼 리스크가 크지 않다는 얘기죠. 그래서 중국이 전체 응답한 survey 응답한 사람 중에 한 팔십 퍼센트가 중국이 가장 리스크가 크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베트남, 말레이시아, 홍콩, 필리핀, 그게 다섯 개국이고 한국은 육 위권이어서 별로, 아, 리스크가 진짜 리스크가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 에스앤피 그 담당자 얘기는 요런 얘기를 했어요. 보면 보고서를 보면 한국 경제 성장이 둔화되고 금리 수준이 높다. 그러니까 매크로가 만만치 않다는 얘기죠. 그래서 결국 그, 그래서 이런 매크로 환경 때문에 은행들의 자산 건전성이 부담이 되는 환경이다. 하지만 충분히 관리 가능하다. manageable하다. 그러니까 충분히 은행들 경영진이 관리할 수 있다는 얘기죠. 특히 은행들은 아, 부동산 피에프, 그러니까 이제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고 이제 대출해 주는 거죠. 에, 비중을 계속 꾸준히 줄여왔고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잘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결론은 한국의 부동산 문제가 한국 금융업 전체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다. 다만 비은행, 그러니까 여기는 뭐 증권사, 뭐 저축은행, 캐피털 이런 데가 포함되겠죠. 여기는 좀 문제가 있는데 가령 증권사들이 아, 그 부동, 부동산 피에프 대출해 준 것 중에 한 십 퍼센트가 작년 말 기준으로 연체라고 판단을 한다. 그래서 크게 보면 어떻게 보면 신용평가사가 이런 거를 가장 잘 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들은 우리가 유의, 어, 유의하게 이제 관찰을 해야 되고 모니터를 해야 되지만 큰, 어, 관점에서 보면 은행들이 지금 자기 자본이 엄청나게 많이 확충이 됐습니다. 금년에도 사상 최고의 이익을 내죠. 그래서, 어, 대손 충당이 좀 생겨도 충분히 그걸 흡수할 만큼 능력이 되고, 다만 증권사가 조금 걱정이 되고, 그 다음에 일부 저축은행, 그다음에 캐피털은 문제가 될 텐데, 이제 이런 점을 우리가 모니터하죠. 전반적으로는 그 미치는 충격은 크지 않다고, 아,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 은행이나 증권사들이 펀딩이 자금 조달이 원활하냐? 뭐 당연히 은행들은 뭐 사 퍼센트대에 지금 채권들을 원활하게 발행을 해서 수요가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증권사들도 뭐 일부 피에프, 그러니까 좀 물려 있는 증권사들도 오 퍼센트 초반대에 기업어음 알피를 엄청나게 많이 발행을 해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 투자가들이 편안하게 투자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도권에 은행 증권사는 뭐 문제가 없고, 일부 좀 퀄리티가 떨어지는 고객들, 리스크, 하이 리스크한 고객들한테 좀 고리로 대출을 해주고, 이제 피에프, 부동산 피에프가 많은 캐피털 저축은행의 문제인데, 여기 이제 표를 보면 이제 일간지 조선경제의 분석인데, 가령 대형 캐피털사인 오케이 캐피털의 부실 채권 중에 금년에 공시한 거. 그래서 이제 보면 이거는 확실하게 부실화가 된 것이어서 공시를 한 건데, 전체 자기 자본의 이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뭐 금년 한 해만 되니까 실제 캐피털들은 문제가 있고, 이번에 상반기에 저축은행들 실적을 보면 대형사들만 일부 약간의 이익을 냈고 나머지들은 저, 어, 적자 반전을 했고, 그 다음에 연체율이, 어, 일 년 전보다 한 두 배 늘어난, 어, 오 퍼센트대 수준, 대형사들은. 그러니까 실제 상황은 그보다 좀 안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일부 저축은행 캐피털은 이제 구조조정을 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정부가 이런 것들은 뭐 충분히 모니터를 하고, 실제 이제 이런 그 좀 그 여신사 저축은행 캐피털들이 구조조정을 한다는 것은 당장 일시적으로는 주가에 충격을 줄 수 있지만 되게 필요한, 그다음에 충분히 우리 경제 시스템, 금융 시스템에서 흡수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아, 시장에서는 결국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구월 위기설은 전혀 사실 무근이고 그럴 가능성은 없다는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